상당히 푸근해지고 정말 우리 논산 지역이 복받은 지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행정을 다루는 시장님을 비롯해서 의원님들, 또 도의원님들, 또 우리 내부 임원님들, 또 내부 조직장님들, 우리 농민들 마음이 천심이라 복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엊그제 망종이 지나면서 이제 망종 날씨는 이제 꺼럭이 있는 농사를 짓거나 이제 수확하는 시기입니다. 보리배기가 시작되었고 모내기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모내기가 지금부터 적절한 시기인데 급한 마음으로 계속 일찍 모가 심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심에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한참 바쁜 농번기에도 불구하시고 한마음대회에 참석해 주신 조합원님과 내입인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저희 대회에 참석해 주신 논산시 13만 명의 행복도시를 위해 동고동락을 실천하시고 또 우리 농협에게는 로컬푸드 직매장의 장비 등 인테리어 구입비를 1억 지원해 주시고 또 포장가림이나 또 로컬푸드 포장재 공동출하 육성자금을 6천만 원을 지원하신 우리 논산시장님과 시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우리 농업인에 대한 애정을 계속 가져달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 도의정을 담당하고 있는 송덕빈 의원님, 또 전낙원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또 바쁘신 회기 중인데도 불구하시고 다른 의원님들은 아침에 다녀가셨지만 김영도 또 논산시의회 의장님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한국농어촌개발공사 논산 금산 윤석근 지사장님, 또 논산시 이재식 소장님, 농산물 품질관리원 서맹렬 소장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바쁘신 행정에도 불구하시고 김일환 취암동장님, 김진수 구창동장님, 민순애 은진면장님, 윤천수 채운면장님께도 항시 우리 농협일이라면 앞장서시고 하나로마트에 대한 또 적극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노인회는 우리 유일하게 은진면 분회장이신 윤용섭 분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농협중앙회 권용근 논산시 지부장님을 비롯해서 전임 조합장이신 이영선 전임 조합장님, 또 임장식 전임 조합장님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전임 조합장님들이 이렇게 큰 행사나 우리 총회에 나오시는 것은 보기 드문 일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조합장님들, 논산 계룡 논산 조합장협의회 의장 윤종근 조합장님을 비롯해서 논산 계룡농협 이완홍 조합장님, 또 강경농협 오만재 조합장님, 노성농협 임봉순 조합장님, 또 부정농협 김수정 조합장님, 상월농협 임덕순 조합장님, 성동농협 전윤호 조합장님, 양촌농협 김긍수 조합장님, 염로농협 윤영 조합장님 등 조합장님이 전부 빠지지 않고 다 나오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저희 농협 임직원님들, 또 오늘 행사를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내부 조직장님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늘 먹거리를 위해서 며칠씩 수고해 주신 부녀 회장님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각 읍면동 천막에서 점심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부녀 회장님들, 부녀회장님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부녀회장님들, 야, 이분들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부녀회장들이 며칠씩 지금 여러분들을 점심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고 계십니다. 정말 앞으로도 어떤 행사라도 부녀회장님들이 안 계시면 어떤 이런 점심을 대접하는 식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그리고 내입인 고객 여러분, 오늘 소중한 여러분을 모시고 뜻깊은 하나로마트 광장에서 제2회 한마음데이를 개최하게 되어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희 논산농협은 1998년도에 은진농협, 채운농협, 논산농협이 논산농협으로 하나로 합병되어 큰 희망을 품고 논산농협으로 새롭게 출범한 지 19년째 되는 해입니다. 그리하여 합병농협의 면모를 갖추기 위해 이곳에 경제종합시설인 하나로마트와 주유소와 자재센터를 신설하여 이제 10개월째 접어들었습니다.
앞으로 2, 3년이 지나면 큰 효과를 창출하는 사업으로 발전하여 조합원님들께 큰 혜택을 드리는 것은 물론 논산시민 전체에게도 꼭 필요한 경제구심체로 우뚝 설 것이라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그리고 내입인 고객 여러분, 오늘 한마음데이 목적은 첫째는 우리 논산농협 조합원님들이 서로 서로 한마음이 되어 농업인이 행복하여 풍년농사를 기원하고, 둘째는 우리 논산농협과 논산시민이 한마음이 되어 논산시의 시민의 사랑을 받는 농협으로 우뚝 발전하는 것을 다짐합니다. 셋째는 우리 농업인의 농가소득이 2020년까지는 5천만 원이 달성하는 비전을 세워보며 우리 임직원들은 우리 농업인들의 농가소득이 5천만 원이 다할 때까지 죽을 힘을 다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저희 한마음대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건승과 가정의 행복을 빕니다. 고맙습니다.